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편과의 소소한 갈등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점심을 먹으려고 남편이 포장하러 나가는 길에 커피를 사올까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기다리고 있는 커피 머신이 오는 날이라 그걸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자고 했죠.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멍청하다고 하면서 저를 탓하기 시작했어요. 순간 벙찜했답니다. 남편은 아침 일찍 출근해야 하는데 커피가 언제 올지 모른다고 하면서 저를 비난했어요. 그때 저도 저녁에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남편의 말투가 너무 거칠어서 기분이 나빴어요. 말 좀 예쁘게 하면 안 돼 라고 반박했더니 남편은 제가 생각이 짧다고 하더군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결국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지 못한 채 대화가 이어졌어요. 저는 택배가 늦게 올 것이라는 생각 자체를 못했지만 남편은 제가 그걸 생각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소소한 갈등이 생기는 일상이지만 결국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